들어가자. 이번 판은 웨퍼링까지 써서 직소의 버즐 써가지고 거울식구 먹었습니다. 들어가보자. <clears throat> 아! 아이 씨발 웨퍼링 또? 아, 이 맵은 에반데. 아씨, 웨퍼링 썼는데 주작 아닙니까 이거. 아, 멀리, 아, 언제 멀릴까 저기까지 가. 저 멀릴 텐데. 아, 언제. 아, 그래도 첫 방은 때릴 거야. 아우, 그래도 법이 나이스. 한번 빨아주고. 그치? 빨리 빨아, 빨리 빨아. 뭔 소리야 이게. 뭐 날아가는 거 뭐야. 빨리 빨고. 아, 이래 걸려. 아, 뭐야. 와, 레, 레전드. 순간이동 못 되는데? 인컨 좀 해주고. 한번 가보자. 하고 아마 저기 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이쪽에서 그냥 보일라나. 아, 렉 너무 그런데? 네, 치유. 그 다음에 어... 한번 때려줍시다. 너무 지성 없이 돌려요 지금. 한번 빨고 빨고. 어디 갔죠? 졌어요. 사실 이 판은 졌어요. <laughs> 맵이 에바예요. 개좆 같은 게임. 아, 근데 선물이니까 그냥 얘 먼저 그냥 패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식이라고 생각은 하는데. 때려주고 때려주고 또 빼주고. 그리고 진짜 치료 안 했네요. 저기 있죠? 아, 그래도 뭐 노미더, 노미더라고 하나 저폭. 그래서 나쁘진 않아. 아, 인성 좀 걸렸네요. 확실할 때 아니면 때릴 수가 없어서.
아니, 빨리 돌아. 빨리 돌아서 그냥 혼자 빼는 게 좋아요. 잘, 엄청 잘하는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아우, 다행이다. 아, 잘하긴 않는다. 아, 이거 깜상밖에 없어서 빨리 걸고. 아, 아, 오빠. 사실 그냥 나가버리고 싶지. 네? 버그 아니에요, 이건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, 뭐. 야, 이 개새끼야. 야, 이 개새끼야. 다 붙여놓긴 했는데 끝난 것 같다. 너무하다, 씨발. 돌리고 있지도 않네. 여기, 여기, 여기인데. 아, 여기네. 여기가 아니고. 회복하고 하려나? 회복하고 하려나 보네. 가깝긴 가까운데 이제 거미를 이렇게 싸울 수가 없어서. 근데 발전기도 안 붙어주는데 난 뭘 해야 되냐 여기서. 추격전도 안 되는데. 하, 돌아버려겠다. 아, 회복하고 오네 확실하게. 야, 너무 나빴다. 와, 개새끼들. 야, 아, 춤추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아, 클로뎃을 노리는 거야 이럴 때. 혼자 있을라나? 안 올라나. 어, 저기 있다. 여기 보고 있다. 숨어서 보자. 숨어서 천천히 보고. 여긴 올 거야. 여기랑 여기니까 천천히 돌 때 때려주기. 아, 얘 쟤인데? 그럼 싸우면서 가는 거야. 때려주고. 아, 여기 있다. 아, 졌어 이건 솔직히 말해서. 아, 맵이 이렇게 걸리냐. 얘랑 걸어야지. 에이.
어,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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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어디로 가야 되냐. 아, 개똥게임 진짜. 친구야, 나 여기 있어! 뒤를 돌아! 가, 뭐하냐. 여기 있다고 혼자. 어, 뭐해, 이러면. 다 보이는데. 어. 멈춰있잖아! 오케이. 감상하면 모르는, 모르는 맵도 알 것 같아. 뻥대, 뻥대, 여기. 뻥대 걸고. 이거를 조심해라. 나는 내가 병신. 야, 왜 거미까지 싸가지고 오네. 병신 아니야? 어, 아, 한번, 좀만, 좀만, 좀만 쭉 빨고. 아, 차고는 내가 봤을 때 살려, 역시 살려. 저기 있죠? 아, 얘라도, 얘라도 혼내야 돼. 오케이, 아, 이렇게. 거울을 잘 몰라. 그렇다면 회복만 계속하면 사실 답이 없긴 한데. 가운데 쪽으로 거미를 주는 것 같은데. 어디 있는데? 아, 여기 있구나. 고마워, 야, 고마워. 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개똥게임, 씨. <laughs> 음, 저기가 있고. 어, 아, 못하는데, 아, 맨만 잘 걸렸으면. 뭐냐.
야, 회복 안 하고 있어. 아, 안 오네. 부담 벽이 있어 다행이다. 아, 천벌 이거 의미가 없다. 박아줄 애들이 안. 아, 그냥 거미나 줘라. 거미 주고. 거미 또 주면 몰라. 사실. 아, 여기도 열었구나. 안 떴다. 아, 아 이렇게 할 줄 몰라서 다행이지. 아, 근데 의미가 없어. 근데 그렇게 하면. 막아줘야지 하고 나서. 어, 뺑프리트. 나도 빨라. 거미 삼이라. 한 명은 죽이자. 나쁜 놈들아. 에이, 나쁜 놈들아. 에이, 나쁜 놈들아. 한 명은 죽이자. 씨. 턱까지 이랬어. 그래, 나가. 나가, 이놈들아. 나 절대 네벌 살려주지 않을 거예요. 아, 잠깐만. 이 정도면은 안 올라나. 나갔죠? 오케이, 하게. 아, 나는 친구 잘못 만났다, 친구. 아쉽게도. 친구를 안타깝게도. <laughs> 어떻게 다 버리냐. 아, 아, 개구 소리 난다, 얘. 아, 여기 있다, 야, 개구. 여기 있다, 여기. 잘 가. 한 명 죽였으면 됐어. 아, 저기.
아, 레퍼링까지 썼는데. 얼마, 어? 이만 칠천. 전망? 이만 칠천인데 어떻게 보? 아, 샤, 진짜 못하네. 아, 기도했구나. 이제.